어떤 계좌를 사용하는지, 그리고 잔액은 얼마인지, 마지막 거래일은 얼마인지, 주식 이런 거 다 나오거든요. 알고 보니까 상속받은 땅이 있었다든지 이런 걸 확인하는 절차로서 사용되지만, 그런데 또 유의할 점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요, 여러분께 법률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주제는 바로 재산명시 목록 작성입니다. 이 재산명시 목록, 이혼소송을 진행 중이신 분들이라면 아마 필수적으로 꼭 듣는 이야기가 될 텐데요. 내가 나의 재산 현황을 낱낱이 밝히는 서류를 법원에 직접 제출하는 과정입니다. 과연 이걸 왜 하는지, 그리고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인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산명시 명령은 뭐냐면요, 법원에서 명령을 딱 보내요. 금융감독원 계좌 조회 서비스, 손해보험협회 조회 서비스, 국토부에서 토지 조회하는 거 리스트를 딱 주고, 그걸 다 조회해서 조회한 화면을 그대로 인쇄한 내역과 함께 법원에서 배포하는 재산 명세표를 그대로 작성해서 제출해라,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 제가 올해 바로 9년차 변호사인데요. 2017년, 2018년 이때까지만 해도 재산 명시 명령이 나오는 게 이혼소송 10건에서 한 건 내지 2건이 있을까 말까였어요. 그런데 최근에는요, 재산에 대해서 다투고 있으면 10건이면 10건 다 이 과정을 진행합니다. 왜 이렇게 법원에서 명령으로 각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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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회한 조회 내역 내세요 이렇게 하냐면, 자, 어차피 알게 될 내용이라면 양쪽 당사자가 자발적으로 재산 목록을 제출해서 빨리 재산 현황을 파악하고 그 다음 절차를 진행하자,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간혹 의뢰인분들 중에 어떤 분들도 계시냐면요, 아, 변호사님, 제가 이걸 제 재산 뭐가 있는지 일일이 다 밝혀야 된다고요? 이거는 진짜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재산 명시 명령이 나왔는데 이거를 다 무시하고 아무것도 내지 않겠습니다 하면 법원에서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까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어차피 조회해서 나오는 것들이라면 차라리 빠르게 내가 먼저 제출하고 제출한 거에서 어떤 걸 넣고 뺄지를 다투는 것이 훨씬 경제적이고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재산명시 명령을 통해서 진행하면 어떤 점이 좋냐면, 아무리 배우자라고 해도 내가 이 사람이 어떤 은행을 쓰는지 다 모를 수도 있어요. 가령 내가 아는 거는 신한은행, 국민은행만 알았어. 그런데 뭐야, 하나은행 것도 썼다고? 내가 모르는 은행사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 계좌정보 통합조회 서비스를 통하면 어느 은행에 몇 개의 계좌가 개설되어 있는지도 쫙 나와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도 한번 조회를 해봤거든요. 그런데 제가 진짜 대학교 1학년 때 처음 이제 용돈 받고 생활할 때 여기 은행 적금이 좋다고 하면서 만들었다가 한 뭐 5만 원 한 번 넣고 묵혀놨던 계좌 이런 것까지 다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계좌를 사용하는지, 그리고 잔액은 얼마인지, 마지막 거래일은 얼마인지 이런 정보가 다 뜨게 됩니다. 주권도 다 나오고 주식 이런 거 다 나오거든요. 알고 보니까 상속받은 땅이 있었다든지 이런 걸 확인하는 절차로서 사용되지만, 그런데 또 유의할 점이 있어요. 그 조회한 것 가지고 양쪽 당사자가 파악을 한단 말이죠. 아, 그러면 계좌 같은 거 조회하기 직전에 돈을 다 빼내고 그 다음에 조회하면 잔액이 빵으로 뜨니까 이렇게 하면 저 그럼 재산을 조금 은닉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말씀도 하시거든요. 자, 그런데 재산 명시 명령을 통한 목록 제출은 필수이긴 하지만 전부이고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변호사도 상대방의 재산명시 명령을 통해서 목록을 제출하잖아요. 그러면 상대방 재산은 총 얼마니까 그중에 기여도 50% 얼마를 청구합니다. 이렇게 단순히 하는 게 아니고요. 그건 보조적인 수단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출한 게 24년 3월인데 마지막 거래일이 24년 2월로 찍혀 있고 그리고 잔액이 빵원이다. 그러면 아, 이 사람이 이 계좌를 최근까지도 활발하게 사용했구나. 그러면 이 계좌를 3년치 열어봐가지고 어떻게 돈을 썼는지 혹은 돈을 빼돌린 게 없는지 확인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재산을 판단하는 절대적이고 유일한 지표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세부적인 내용도 조회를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또 추천드리는 게, 내가 지금 이혼을 하려고 하는데 재산분할에 대해서 다투려고 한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어차피 재산명시 명령 나올 거고 그리고 또 안 낼 거니까 상담받는 단계에서부터 그냥 이걸 쫙 조회해가지고 변호사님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이겁니다. 그리고 남편은 아마 대략적으로 이 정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료를 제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재산분할에 대해서 상담을 받고 소송을 진행하시는 것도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소송 진행 중이신 분뿐만 아니고 소송을 준비하는 분들도 이걸 좀 참고해가지고 내가 내 재산이 뭐가 있는지 조회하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요, 재산명시 목록 작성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작성법이라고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법원에서 어느 사이트에 접수해가지고 어떤 화면을 인쇄해라, 만약에 조회해서 조회 없음이라고 뜬다면 그 화면까지도 다 인쇄해서 내라, 가이드라인이 명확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그대로 잘 준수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다만 상대방이 이걸 제출했을 때 곧이곧대로 이것만 믿고 재산분할을 하는 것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외에도 궁금하신 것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